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선배님, 선배님. 김, 김정민 선배님. 김정민 선, 예, 김정 선배님, 선배님. 김, 김정민 선배님. 김정민 선, 예, 김정. 선배 안녕하세요. 오, 김, 김정민 선배님. 김정민 선, 예, 김정. 선배 안녕하세요. 오.
자, 두 번째 수상한 가수 본인 소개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데뷔 십삼 년 차 가수 서른한 살 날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른한 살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동생이니까 앉아도 되겠네요.
네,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럼 몇 년생이지요?
아, 팔십칠 년생입니다.
어, 팔십 년, 아, 한참 동생이네.
팔십칠 년생.
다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하현우 선배님,
자, 자.
네.
하현우 선배님.
네. 아, 네. 네.
되게 불편하네요.
또 지영 누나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하셨죠?
네네네, 방금 했습니다.
아니, 아니 우리가 불편해서 그래요. 우리가 불편해서 그래. 불편해서 그래요.
아니, 불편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서른한 살 예, 날개입니다.
어디 딴 데 갔다 왔어요 지금. 정신이
어, 우리가, 우리가 좀 불편해서 그래요.
날개라는 이름은 어떤 뜻이에요?
오늘 이 무대가 저에게 날개가 되어서 훨훨 날아가고 싶다는 의미로 날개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데뷔를 언제 하셨어요?
데뷔는 이천오 년도 열아홉 살 때 데뷔를 본명으로 했었고요. 잘 안 돼서 이천칠 년도에 예명을 들고 나왔었는데 그때는 그 한일 합작 영화의 오에스티로 사용이 돼서 일본 진출까지 했었습니다.
어. 어, 일본까지 갔
일본에서는 한국말로 노래를 따라 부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원조 한류 스타네요.
제가 고등학교 때 직접 만든 노래예요. 지금도 굉장히 아끼는 곡인데 약간 슬픈 건 그 노래를 부른 가수가 전지 모르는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꽃미남 밴드라고 돼 있거든요.
네네.
근데 꽃미남 이어서 이런 닉네임이 있으신 건지.
팀 이름이 비로 시작했는데 그 멤버들이 정말 제가 봐도 이 시대에 두 번 다시 태어날 수 없는 그런 얼굴들로.
네.
어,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씨엔블루 에프티아이인데 이쪽 계보를 잇는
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 정도로.
꽃미남 밴드.
지금 혹시 제 얼굴 잘 보이시죠?
예.
너무 잘 보여요.
네.
이 정도 이상입니다.
어.
아, 지금 활동도 하고 계신 거고요.
지금은 많은 친구들이 다 결혼하고 어, 해체가 됐습니다.
다 결혼하고 해체됐습니다.
그렇게 밴드 활동하다가 이제 하나 둘씩 이제 떠나갈 때 많이 흔들렸을 것 같은데
한편으로 음악을 포기하려고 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밖으로 꺼내 주신 게 저희 가족들입니다.
가족.
네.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 배우의 가족이라고 적혀 있어요.
맞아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그 배우의 가족 그분이 누구신지. 네.
지금도 드라마에서 주인공을 하고 계십니다.
주인공이요?
주인공이요?
네네네.
그러면 굉장한 셀럽이신데.
그분이 지금 많이 저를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저도 빨리 잘 돼서 다시 그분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인맥이 또 굉장히 화려한데요.
인맥 갑시다.
하현우 씨와 특별한 인연이 있으시다고요.
이건 알아야 돼요, 하현우 씨가.
국카스텐 그 연습실을 저희 팀이 같이 사용을 했었었거든요.
어, 오다 가다
그러면 그러면 아실 거예요.
그때 이제 부스 밖에서 들었을 때 노래 정말 잘하신다.
네.
그때 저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셔서 지금도 열심히 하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그때가 혹시 언제쯤이죠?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경이었습니다.
사 년 전.
네, 얼마 안 됐는데.
연습실을 같이 썼으면 기억하시지 않을까요?
아, 그 팀이구나.
굉장히 잘생겼던.
아,
얘기하셔도 돼요. 하현우 씨는 얘기하셔도 돼요.
네,
아니, 아니 근데 이 방송 또 방해되니까.
아니, 아니,
이러면 재미 방해되니까 얘기를 못 하겠고. 아, 답답하다. 나 얘기하고 싶은데.
처리로 나가고.
현우 씨 알고 계신 그분이 가족분들 중에 유명한 배우가 있어요?
예, 있죠.
아니 아까 제가 얼핏 들었는데 뭐 클릭비냐고 그랬잖아요.
네, 저한테 옆에서 B로 시작한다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클릭비라고.
뭐?
또 팀 이름이 B로 시작했는데 그 멤버들이 정말
네.
B?
제가 봐도 이 시대에 유명한 가수.
클릭비?
네?
B로 끝나잖아요. 끝나잖아요.
오.
자, 날개 씨의 어떤 각오.
사람들이 저를 검색했을 때 다 이 가수가 어디 갔지라는 반응이 있습니다. 오늘 무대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음악을 하고 있다는 모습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수상한 가수 날개 무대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예.
십이 년 동안 정말 제가 진심으로 표현하고 노래할 수 있었던 무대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무조건 열심히 노래해서 제 온 마음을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뭐야? 어. 오. 뭐 모나리자 이런 거 하려고 하나?
아니야, 그럼 락이네. 노래가 지금 락이야.
Let's go!
오.
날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오늘은 웬일인지 사랑해 하며 키스해주었네. 얼굴은 빨개지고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떨리는 내 입술이 바람빛깔 파도 같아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낼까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기타!
어, 너무 웃긴다. 솔직히 너무 웃겨.
얼굴은 빨개지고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떨리는 내 입술이 바람 빛깔 파도 같아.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낼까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자, 다같이 노래 준비 됐습니까? One, two, three, four. Baby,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Say baby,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다같이 더 크게
콘서트장 같다, 콘서트장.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세다, 세. 야, 너무 세다.
자, 이제 주인공을 지체 없이 모시겠습니다. 이 무대의 주인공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제가 연기한 이분은 눈을 감아도를 부른 가수 성유빈 씨입니다.
눈을 감아도 그대가 보여, 귀를 막아도 그대 숨결이 내 가슴 속에 메아리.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수 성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전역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오늘 무대가 또 굉장히 또 특별했을 거고요.
일단 이 수상한 가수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전역하기 전에 군대에서 시청을 했었어요. 내무반에서 이렇게 보면서 전역하자마자 무조건 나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빨리 나오게 돼서 너무나 진짜 그냥 감개무량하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배우의 가족
배우의
네네.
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네네.
예.
아, 제 친형이 배우 이태성 씨.
아유, 친형이?
네네. 아는 형 말고 동네 형 말고요.
친형?
예, 친형입니다.
얼굴이 있어요.
어, 이렇게 눈매랑 콧날이. 예.
네. 오늘 그러면 이왕 이렇게 된 마당에 이태성 씨가 현장에 같이 왔으면 큰 힘이 됐을 텐데.
네, 원래는 이제 제가 이걸 출연한다고 했을 때 저희 형이 자기가 꼭 하고 싶다라고
예.
어머.
복제 가수를.
와, 대박이었을 텐데.
네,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드라마 촬영 중이어서 아쉽게 무산이 됐지만 저는 그 덕분에 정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존경하던 선배님과 이렇게 한 무대를 했다는 것만으로
아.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니 직접 한, 한번 물어볼게요. 아니 예, 어, 어떠셨어요?
네네. 아까 이제 하현우 선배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 락 스피릿이라는 게 흉내낸다고 나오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 너무나.
근데 선배님 그때 실제로 노래를 부르셨던 거예요?
일단 소리는 내려고 했는데 워낙 톤이 키가 높아서 제가 낼 수 있는 음역대는 아니에요. 라는 느낌으로.
아, 그게 노래를 안 불러도 이게 나오게 할 수가 있나요?
글쎄 제가 저도 제정신이 아니라 뭔가 그 안에 빠져서 근데 아마 소리는 반 정도는 나오지 않았을까도 싶어요. 네네.
앞으로 그러면 이제 수상가수 이후에 예, 어떻게 활동을 하실런지요?
일단 이렇게 첫걸음을 떼게 됐는데 좋은 기운, 행복한 기운 많이 받아갑니다. 네, 그 기운으로 이제 두 걸음, 세 걸음 계속 내디디면서 계속 행복한 음악 만들고 노래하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한풀동 무대만 남겨두고 있는데 어떠한 무대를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이, 이 곡을 열일곱 살 때 작사 작곡을 했는데요. 눈을 감아도라는 곡입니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순수하다. 순수해.
나 그대를 사랑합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 눈빛도 사랑을 말하네요. 그대 손을 마주 잡고서 세상 끝까지 함께 할래요. 이 손 놓지 말아요. 그대 작은 입술로 내 이름 부를 때 그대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죠. Oh, I can't live without you love. 눈을 감아도 그대가 보여. 귀를 막아도 그대 숨결이 내 가슴 속에 메아리 치듯 들려오죠. 사랑한다고 그대 하나만 바라본다고 그대 얼굴만 내 가슴에 그대만을 담아요.
아, 계속 지금 막
나 그대를 사랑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런, 그때는 그냥 제 가슴으로 썼는데 점점 아는 게 많아지니까 그때부터 계속 머리만 쓰고 어떻게 하면 그냥 사람들이 좋아할까? 뭐 약간 그렇게 점점 얕게 음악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어린 마음에 너무 스트레스 받았었고, 그래서 뭔가 좋은 영감도 많이 받아서 새롭게 그걸 좀 뛰어넘는 곡을 빨리 또 만들고 싶습니다.
나의 품에 안겨있는 그대 미소가 항상 영원하기를 기도합니다. Oh, I can't live without you love. 눈을 감아도 그대가 보여. 귀를 막아도 그대 숨결이 내 가슴 속에 메아리 치듯 들려오죠. 사랑한다고 그대 하나만 바라본다고 그대 얼굴만 내 가슴에 그대만을 담아요. 마주 잡은 그대의 두 손을 영원토록 놓지 않을게요. 눈을 감아도 그대가 보여. 귀를 막아도 그대 숨결이 내 가슴 속에 메아리
들려오죠. 사랑한다고 그대 하나만 바라본다고 그대 얼굴만 내 가슴에 그대만을 담아요. 내 가슴이 행복한 건 처음이죠.
곡을 너무 잘 쓴다. 이 곡을 너무 잘 썼어.
어, 야, 닭살 돋았어.
엄청나네요.
고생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아유, 아쉽다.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파이팅하고. 앨범 나올 때마다 나한테 전송해라.
알겠습니다.
잘했어.
감사합니다.